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이제 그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그 협력하여서 승리를 거두었던 부분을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우리를 하나님께서 독수리처럼 그렇게 우리를 훈련하시면서 가신다는 거, 그것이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고, 근데 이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는데 아, 그렇게 막 눈물이 쏟아지는 어떤 말씀이냐면, 만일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계약을 지키면 너희가 모든 민족 가운데서 나의 소중한 백성이 될 것이다. 온 세상이 다 내 것이지만 너희는 특별히 나에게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근데 이 말씀을 하나님이 친히 하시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불쌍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말을 안 듣거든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거든요. 근데 이것을 하시면서 다 알고 있어요. 어차피 말해도 안 들을 거라는 거. 그래서 제가 이거를 다시 읽다가 막 눈물이 쏟아지더라고요. 요즘에는 이렇게 성경을 읽다가 많이 울어요. 하나님이 너무, 우리 인간이 너무 패역하다. 예, 하나님이 이 온 우주 인생을 다 다루시면서 종들을 보낼 때 안 들을 거다. 네 말을 안 들을 거야. 그래도 해. 그런 얘기를 수없이 선지자들을 보내면서 하셨거든요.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얼마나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싶어 하시는데 우리 인간은 그렇지 않아요. 그냥 고민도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어, 내 생각대로 그렇게 사는 게 우리 인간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예, 제가 다시 그 십구 장을 이렇게 읽는데 거기서 어떤 말씀이 있냐면은 어, 나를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도 자신을 성결하게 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을 죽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하나님은 주의 종을 혹독하게 다, 더 다루신다고. 근데 제가 이게 하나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도 자신을 끊임없이 정결하게.
그렇지 않으면 죽는다는 거예요. 왜냐? 알, 너무나 많은 것을 알았는데 알면서도 하지 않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십계명을 하나님께서 주세요. 예, 십계명을 주시는데 이제 여기서는 특별히 예, 우리가 쉽게 노출될 수 있는 거, 쉽게 노출될 수 있는 게 이제 그 안식일을 에, 거룩하게 지키라는 거. 우리는 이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고 땅 아래 어떤 것도 모양을 만들고 우상을 만들지 마라, 저, 절하거나 섬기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에 처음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저희 할머니만 해도, 저희가 오대째라 그랬잖아요. 이게 기독교가 처음 들어와서 선교사님들이 들어오셔가지고 복음을 전해서 복음을 듣고 이제 할머니가 처음 신앙생활할 때 항상 이 물을 떠다가 <laughs> 놓고 장독에 가가지고 이름만 바꿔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식들 이렇게 해요. 샤머니즘의 그 습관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십자가가 이제 우상이 된 거예요. 저게 이게 저기 앞에서만 기도해야 될 것 같고 안 그러면 안 될 것 같고, 요게 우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장로교 정통 교단에서 십자가를 내리는 운동을 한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교회에 십자가가 없는 게 그거 자체가 우상이 될까. 저 십자가를 사랑하지만, 십자가가 우리 하나님의 예수님의 흔적이라서 사랑하지만 저, 저거 나무가 우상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나무일 뿐이에요. 근데 그 샤머니즘적인 그런 마음으로 했던 거, 그것을 이제 경계하면서 안식일에 대해서 나와요. 이 주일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거는 너희께, 너희에게 속한 게 아니야. 너희 권리가 아니야. 내게 속한 거라고 말씀. 여러분, 십의 일조는 누구 거예요? 십분의 일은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십, 십의 일조를 낸다고 해서 자랑할 게 없어. 그건 당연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것 같이 주일을 지키는 것이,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특별한 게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의 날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이제 그 십계명 중에 그 특히 십계명의 결론이라고 하는 모든 죄의 근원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걸 하나님이 경, 경계하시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탐내지 말라 이거예요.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이웃집 아내나 종이나 소나 낙이나 이웃이 잘 사는 것 탐내고 이런 거 하지 말래. 거기서부터 죄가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근데 이 탐내는 것이 에, 죄가 두 가지가 걸리는데, 예, 첫째는 어떤 것이 걸리냐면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우선시하는 우상죄 같은 게 걸려요. 이 탐심은. 그 다음에 이제 에, 자기 소유에 만족할지 모르는 그런 불평하는 그런 죄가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이렇게 스물스물 있는 탐심을 여러분이 아주 경계하고, 아, 이게 십계명이고 그걸 해야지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읽은 말씀에서 보면은 이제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제 이 십계명을 주시고 나서 그때 이제 백성들이 막 우레와 나팔 소리를 듣고 번개와 산에서 나는 연기를 막 보면서 하나님의 임재의 현장을 다 보는 거예요. 임재의 현장을 보면서 모세한테 막 우리는 이거 보지 않게 해달라고, 당신이 가서 받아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대신 얘기해 주지 우리가 직접 듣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사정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우리가 그렇게 되면 우리는 죽을 것 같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깊이 임재하실 때 다니엘서에서도 보면은 다니엘이 실신을 해요. 죽은 것 같이 실신을 하고 며칠을 앓아요. 그러니까 이 뒤에 무슨 말씀이 있냐면, 그러니까 이제 모세가 그대로 이렇게 따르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모세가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내려오신 것은 여러분을 시험하여서 두렵게 하려고 겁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범죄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야지 그게 건강한 거예요. 하나님을 지나치게 두려워하는 거는 종교행위일 수 있어요. 인격이 아닌 거예요. 근데 그분과 인격으로 만나고 나면 너무 그분을 사랑하는데, 그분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막 두렵고 무겁고 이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려워요. 그게 경외예요. 여러분, 제가 요즘에 많이 우는 거, 하나님을, 하나님께 너무 감사. 제 입술에서 하나님 너무 사랑, 하나님 너무 사랑.
그렇지만 저는 이분이 너무 어려워요. 오늘도 많은 회개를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제가 이렇게 저에게 이런 복을 주시나이까, 제게 이렇게 많은 회개를 하게 하시기 너무 감사. 제가 여러분에게 빌어줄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은 회개입니다. 회개하면 욕심도 없어지고 서운한 것도 없어지고, 회개하면 성화가 신속하고, 너 탓이라고 했던 게 다 나 때문이다라는 것이 인격적으로 하나님이 나를 다듬어가고 만들어가려는 하나님의 뜻으로 허용하시라는 그 깊은 뜻을 알고 나면 너무너무 감사, 너그럽고 관대한 자가 되고 하나님의 인격을 담는 것에 지름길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에, 세상 종교, 미신적인 종교와 참신앙의 차이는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면서 어려워하는 경외감이고, 미신들은 무서워하는 거예요. 두려워하는 거예요. 특징이에요. 그래서 제가 병원에 있을 때 그 무속인이 와가지고 자기가 정말 이 신내림 안 받고 싶었는데 뭐 딸이 정신병자가 되고 뭐 어떻게 된다 그래서 받았는데 그 이제 자기가 끝나면 저 딸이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두려워가지고 그거 억지로 받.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짧은 말씀에 여러분에게 축복이 되고, 하나님이 내 말을 잘 들으면 너희들을 뛰어나게 하시고 내 소유가 되게 할 거라는 말을 하나님의 눈물 어린 음성으로 듣고 최선을 다해서 아버지 뜻대로 하려고 소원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